햇빛이 유난히도 강렬했던 칠월, 토론토에서 출발한 팀 비다는 도미니카 공화국 산티아고에 위치한 시우닷 데 디오스에 도착했습니다. 브이비에스를 위해 모인 아이들은 시작 전 여러 가지 게임을 했는데요. 아이들이 유난히 좋아했던 건 줄넘기였어요. 시우닷 데 디오스에는 평평한 타일이 깔린 곳도 없고 포장도로도 없기 때문에 아이들은 교회만 오면 그렇게 줄넘기를 찾는다고 하네요. 그래서 팀원들은 선교 내내 줄넘기를 돌렸습니다.
숨은 왜 이렇게 차요?
네?
숨이 가쁜데 지금? 숨쉬기가 힘든 것 같은데.
괜찮아요. 사역 위해서 이거 아무것도 아닙니다. 사역 위해서 이거 아무것도 아닙니다.
Okay, let's go.
안 힘들어요?
안 힘들어요. 힘들어요.
그렇게 한바탕 원 없이 뛰어놀고 시작한 브이비에스. 아이들은 아직도 힘이 남아있는지 찬양과 율동을 아주 열심히 따라했어요. 사실 브이비에스가 시작하기도 전부터 힘을 많이 빼고 계속 흐르는 땀 때문에 지친 상태였지만 얼굴에서 미소가 떠나지 않을 수 있었던 이유는 국가와 언어는 다르지만 함께 하나님 안에서 뛰어노는 기쁨 때문이었어요. 말씀을 전할 때는 솔직히 여러분이 앞에서 보신 것처럼 들떠있는 아이들을 집중시키기는 쉽지 않았어요. 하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아이들에게 말씀이 심겨지고 있다는 사실을 느꼈을 때 하나님이 열매 맺게 해주실 거란 확신이 있었답니다. 말씀을 듣는 아이들의 모습이 참 예쁘죠? 하지만 평화는 오래가지 않았어요.
Jesus loved all his disciples. True or false?
누군가 이렇게 말했어요. 선교의 반은 체력이라고. 그 말이 실감나는 순간들이 여러 번 있었지만 그래도 우리가 준비한 것들로 아이들이 기뻐하는 걸 보니 감사했어요.
De Canadá para ustedes, ¿ya? Para servir, para servir a ustedes y también para servir a
브이비에스는 이렇게 끝이 났지만 우리의 선교적 삶은 이제 시작이에요. 사역 시작 전 오티 때 박성민 선교사님은 시우닷 데 디오스가 선교사님의 개인 사역지가 아닌 영락교회와 우리 한 명 한 명이 만들어가고 세워가는 곳임을 강조하셨어요. 그래서 비록 우리는 잠깐 왔다 가지만 계속해서 기도로 하나님의 선교에 동참하고 싶어요. 기쁨의 샘 교회의 아이들이 작은 예수로 거듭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세요. 아, 내년에 함께 가실래요?
브이비에스를 하기 전 오전 시간에는 시우닷 데 디오스로 들어오는 메인 거리에서 벽화 사역을 했어요.
엄청난 기술.
안녕하세요.
정말 <laughs> 이 태양볕에서 <laughs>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 집은 메인 거리에 들어서자마자 제일 먼저 보이는 가정집인데요. 원래 노란색이었던 벽을 도미니카 사람들이 좋아하는 색인 파란색으로 옷을 갈아입혔어요. 도미니카의 하늘을 닮은 벽에 그림과 풍선을 그리니 거리 전체가 화사해진 느낌이에요. 벽화를 통해 마을에 밝은 에너지가 생기고 공동체가 변화되길 소망합니다. 여긴 메인 거리에서 가장 큰 가게인데요. 지어진 지 사 년이 되었지만 아직 페인트 칠을 하지는 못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푸른 바다에 고래를 그렸습니다. 주인 아주머니도 아주 만족해 하셨어요.
Me gusta esta pintura. Oh.
Claro, está bonita. Muchas gracias y que Dios le dé salud para que sigan trabajando así como van.
우리 비더 팀원들은 무엇을 느꼈을까요?
받은 것보다, 아, 아니, 주는 것보다 배운 게 많았던 것 같고요.
반대로 이야기해도 괜찮아요.
<laughs> 그리고 이제 painting이 생각보다 쉬웠는데 또 힘든 파트도 있고 그랬는데 이제 painting 하면서 그 커뮤니티가 그, 그 하나 것으로 얼마나 행복하는지를 보고 좀 감동 많이 받았던 것 같고 작은 일이라도 한국, 하나님 그걸 통해서 사역을 하시는 걸 봐서 참 느낌 좋았고요.
여러 가지 사역하는 그런 면에서 걱정이 많았었는데 말을 못했지만 근데 되게 벽화 사역도 팀원들이 여러 명이다 보니까 되게 잘 풀린 것 같아서 다행이었고 어린이 사역 같은 경우에도 어, 제가 마음을 열기 전부터 어, 아이들이랑 엄마들이 먼저 마음을 열고 저한테 사랑을 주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더 제가 마음을 열 수 있게 됐고.
벽화 작업이랑 브이비에스 둘 다 하는 게 되게 보람이 있었던 것 같아요. 뭔가 하나는 브이비에스는 뭔가 딱 눈에 보여지는 결과물이 없잖아요. 근데 벽화는 딱 봐서 아, 우리가 이걸 해냈다 이런 성취감이 느껴지는 것 같고 그래서 너무 좋았고요. 브이비에스는 그래도 교류하는 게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여기 현지인들과 이렇게 며칠을 거쳐서 처음에는 어색하기도 했고 뭐 언어의, 언어 문제 때문에 좀 힘들었는데 이제 마지막 날에는 그래도 친해졌으니까 얼굴도 이제 다 알고 너무 이제 사역은 여기서 끝났지만 뭔가 하나님이 진짜로 저희가 하신 일을 보시면서 되게 기뻐하셨으면 좋겠다 이런 소망도 있고, 선교 생각하면은 뭐 선교로 간다 해서 막 힘든 거 이렇게 생각나는데 힘든 것도 물론 있지만 그래도 여기서 선교 와서 오히려 힐링을 하고 가는 게 있는 것 같아요.
아.